네, 어제 올린 내용에서 변동 상황이 생겨서 업데이트 올립니다. 내용을 보시면 여기 어제 터미널이 완성됐다고 얘기했는데 요게 터미널 완성된 부분입니다. 완성된 부분인데 오늘 터미널이 수정되었습니다. 수정된 내용은 어제 있었던 터미널 1, 2, 3파가 합쳐져서 1파가 되고 2파, 3파, 그 다음에 4파, 5파가 남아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ABC가 만들어지게 되는, C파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여기 어제 1파, 2파, 3파가 W, X, Y, X, Z로 1파가 되고 2파, 3파, 4파, 4파가 2파를 훼손하지 않고 50% 이상 내려왔기 때문에 다시 5연장 터미널 성립 조건을 다 갖추었습니다. 그렇게 보면 이제 그 강세 확산 삼각형의 마지막 2파가 ABC로 만들어지게 되는데 보시면 여기서 WXY A, 그 다음에 ABC로 B, 그 다음에 1, 2, 3, 4, 5 해서 C파가 완성되게 됩니다. C파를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확인하려면 최대치를 확인하셔야 되는데 여기 최대치가 지금 1파 저점에서 3파 고점까지 거리에 1.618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1.618이 얘기했던 핑크색, 살색이 아니고 핑크색입니다. <laughs> 핑크색 존까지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위치까지 지금 포지션을 맞췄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5파가 어떻게 나오든 더 이상 연장은 없을 거고 지금 만들어진 파동으로 터미널 5연장이 완성될 걸로 보입니다. 네, 이상입니다.